이천이십일 년에 핫했던 대법원 판례가 있는데 이 판례가 나오고 나서 바로 다음 해 법무사 시험에서 출제가 되고 그 다음 해 이천이십삼 년 변리사 문제에서도 출제됐고요. 노무사에서도 이제 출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부동산 명의신탁자가 명의신탁 약정을 해지한 다음 제삼자에게 명의신탁 해지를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양도하였으나 명의 수탁자가 양도에 대하여 동의하거나 승낙하지 않은 경우 양수인은 명의 수탁자에 대하여 직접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를 할 수 있는지 묻고 있거든요. 정답은 X, 청구를 할 수 없습니다. 네, 아래 그림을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을이라는 명의신탁자가 갑이라는 명의수탁자에게 명의신탁 해지를 요청하고 명의신탁 해지로 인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발생하자 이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제삼자인 병에게 양도한 사건입니다. 그런데 명의수탁자인 갑이 이러한 A 양도에 대하여 동의하거나 승낙하지 않았을 때 양수인 병은 명의수탁자 갑에게 직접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느냐, 이렇게 청구를 할 수 있는지 묻고 있거든요. 하지만 이렇게 청구는 안 됩니다. 부동산 명의신탁자가 명의신탁 약정을 해지한 다음 제삼자에게 명의신탁 해지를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양도하였다고 하더라도 명의수탁자가 양도에 대하여 동의하거나 승낙하지 않은 경우에는 양수인은 위와 같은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양수하였다는 이유만으로 명의수탁자에 대하여 직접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를 할 수 없다고 판례에 명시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X입니다.